마인드 캐비닛의 저자 미소천사 한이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삼십일입니다. 오늘 저는 자기계발서 딜레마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그래요. 어, 천 페이지가 넘는 책, 좋은 책을 읽었다고 해서 나한테 아무 도움이 안 되면 그냥 시간 낭비에 불과하잖아요. 아, 아무리 좋은 책이 있어도 나한테 건져지는 게 아무것도 없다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laughs> 아, 참. 읽을 때는 참 좋은데 책을 덮고 나서 아무 생각이 안 나고 남는 게 없다. 그것이 이제 독서의 딜레마인데요. 그 얘기가 바로 저의 세 번째 책에 제가 수록을 해놨어요. 사십칠 페이지에. <laughs> 어, 저의 세 번째 책 마인드맵 독서법에 안 그래도 그 얘기를 수록을 했고요. 이 책의 컨셉이 딱 한 가지만 여러분에게 전해드리자 하는 거였습니다. 하나, 한 가지, 딱 한 가지만 여러분들에게 영양가를 드리자 하는 거였고요. 그 한 가지가 뭐냐? 독서법. 독서는 쉬워야 하고 기억에 남아야 한다. 그 딱 한 가지의 그 메시지였고요. 어, 독서를 쉽게 하고 기억에 남게 하려면 책의 목차를 마인드맵으로 그려야 한다. 딱 한 가지 그 문장이었습니다. 아, 그거 하나만 건진다고 하면 이 책값 본전은 뽑는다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어, 아무리 좋은 내용으로 수천 페이지를 읽는다 해도 다 기억 속에서 사라져버리면 아무 소용없을 것이다. 단 한마디만 기억에 남게 해드리자. 바로 그게 쉬운 독서, 기억하는 독서, 바로 마인드맵 독서법이었습니다. 어, 이 책의 삼십이 페이지에 적혀 있습니다. 독서는 쉬워야 하고 기억할 수 있어야 한다. 보이시죠? <laughs> 그리고 사십칠 페이지에 자기계발서 딜레마라고 여기 있습니다. 오늘 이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어, 낭독을 해드리겠습니다. 저의 간절한 마음을 담아서 자기계발서 딜레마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 모두가 고민하는 이 문제에 대해서 제가 요 간략한 요 짧은 내용을 낭독을 해드리겠습니다. 아, 슬기를 키우고 사상을 가다듬고 새로운 도전의 의지와 동기를 얻기 위해 우리는 자기계발서를 읽는다. 독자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수많은 자기계발서를 읽고 나서 어떤 효과를 경험하셨는지 궁금하다. 자기계발서를 통해 새로운 지식을 접하고 긍정적인 변화를 체험하는 경우도 많이 있을 것이다. 그러나 반대로 자기계발서를 읽고 난 후에 별로 도움이 되지 않았다는 사람들의 의견도 심심치 않게 들려온다. 자기계발서에 낚였다. 자기계발서를 읽지 마라. 자기계발서는 쓰레기다. 등등 불신감을 표현하는 사람들에게도 나름대로의 이유가 있을 것이다. 아마 자기계발서를 열심히 읽고 난 후에도 실생활에 별다른 변화가 없었거나 기대한 만큼의 성과를 얻지 못했거나 오히려 역효과를 얻게 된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가 아닐까 짐작해 본다. 필자도 예전에는 자기계발서를 통해서 실생활에 혁신적인 변화가 생기리라 기대했었다. 그러나 수십 권의 자기계발서를 읽고 난 후에도 뭔가 확실한 성과를 얻었다고 딱 집어 말할 수 없었다. 매번 자기계발서의 훌륭한 내용에 탄복하기만 했지 나에게 어떻게 적용되고 있는지는 오리무중이었던 것이다. 책을 읽는 동안에는 뚜렷했던 내용들이 책을 덮은 후에는 기억 저편으로 아련하게 멀어진다. 딱 덮으면 <laughs> 허무하다. 이것이 바로 자기계발서의 딜레마가 아닐까? 자기계발서 딜레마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상당한 노력이 필요하다. 그리고 주체적 수용이 필요하다. 자기계발서는 타인의 보물창고이다. 그 책을 집필한 저자가 수천 수만 시간 피땀 흘려 연구와 고민을 거듭한 끝에 만들어낸 결과물이다. 자기계발서를 수박 겉핥기식으로 한 차례 읽어보는 것만으로는 책 속의 보물들을 내 것으로, 내 것으로 만들 수가 없다. 오히려 책 속의 이상과 현실 간의 격차를 메우지 못하여 혼란만 가중될 수 있다. 자기계발서 딜레마를 경험해본 사람이라면 이제는 스스로 독서법을 점검해봐야 한다. 자기계발서는 죄가 없다. 자기계발서를 읽는 방법에 문제가 있는 것이다.
자기계발서를 한 차례 정독하는 것만으로는 그 책의 내용을 자신의 지식으로 흡수하기 어렵다. 솔직하게 말해서 거의 불가능하다. 책의 내용이 완벽하게 내 것으로 소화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책이 무용지물이라고 느끼기 십상이다. 세종대왕의 독서 방법인 백독백습이나 라이프니츠 독서법처럼 거듭 되풀이해서 읽는 독서법을 재독법이라고 한다. 우리가 재독법처럼 정석적인 독서법을 실천한다면 아무리 어려운 책이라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을 것이다. 그러나 재독법을 실천하기 어려운 여건이라면 재독법을 대체할 수 있는 차선책으로서 좀 더 쉬운 독서법이라도 동원해야 하는 것이다. 책을 읽은 후에 얼마 안 가서 망각해버리는 딜레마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책에서 읽은 내용을 기록으로 남기는 초서법이 반드시 필요하다. 자기계발서의 대주제와 실천 과제들을 일목요연하게 정리하여 기록하고 실생활에 적용할 내용들과 배제할 내용들을 명확히 구별하여 주체적으로 수용해보자. 자신만의 초서 독서법을 활용하여 독서와 기록을 병행하면 자기계발서를 읽는 효과를 극대화시킬 수 있을 것이다. 소크라테스가 말했다. 남의 책을 많이 읽어라. 남이 고생한 것을 가지고 쉽게 자기 발전을 이룰 수 있다. 소크라테스의 말 속에도 타인의 보물을 내 것으로 만들어 혜택을 누리라는 의미가 들어있다. 타인이 연구하여 발표한 자기계발서의 내용을 자신만의 독서법으로 기록하고 정리하여 주체적으로 수용하고 자신에게 맞는 것과 맞지 않는 것을 취사 선택해야 한다. 자신만의 독서법을 활용하는 일이 익숙해질 때까지 꾸준한 노력과 훈련을 계속한다면 자기계발서를 탓하는 일은 사라지게 될 것이다. <laughs> 제가 어, 이 책에 어, 넣어놓은 이야기입니다. 어, 제가 그동안 자기계발서를 어, 적어도 백 권 이상은 읽어봤는데요. 어, 그렇게 읽다 보니까 읽고 나서 남는 게 없고 허무하고, 왜 이렇게 읽을 때는 참 좋은데 읽고 나서는 허무하지? 이렇게 고민 고민 끝에 얻어진 그 교훈들을 정리해서 제 책에 넣어놓은 내용인데요. 여러분들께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마인드맵이라는 것은 정말 무궁무진하게 어, 활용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제 책 속에 넣어놓은 마인드맵 샘플 사진들은요, 비록 제가 이렇게 이미지들을 선명하게 넣어놓지는 못했어요. 근데 마인드맵이 굉장히 무궁무진하다라는 내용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샘플로 넣어놓은 거거든요. 제가 법무사 공부를 할 때 민법 삼백이십 조 유치권을 어, 오 년간 법무사 기출문제를 이렇게 마인드맵으로 정리하기도 했었는데, 어려운 법률 문제까지도 마인드맵으로 정리를 할 수 있다라는 이런 정말 기발한 무궁무진한 가능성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어서 어, 이런 샘플을 넣어놓은 것이었고요. 그리고 책을, 어, 책의 목차를 마인드맵으로 한번 작성해 보는 것만으로도 굉장한 효과가 있다는 거, 실제로 해보지 않고는 이 효과를 죽었다 깨어나도 알 수가 없다라는 사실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어, 간단히 말해서 책의 목차를 마인드맵으로 그려보라. 그려보면 그 효과를 알 수 있다라는 그 메시지 하나를, 그 메시지 하나만 알려드려도 이 책을 사신 그 만 이천 원의 값어치에 대해서 아깝다는 생각을 절대 하시지 않을 거라는 확신을 가지고 이 책을 출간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냥 아, 내용 엄청 좋은데 읽고 나면 허무해지는 그런 수많은 자기계발서 수백 권보다 이 책 한 권의 그 단 한 줄의 명제가 여러분들에게 정말 실생활에 도움이 될 거라는 거, 여러분들의 독서법에 혁신이 일어날 거라는 것을 제 이름을 걸고 어, 확신하게, 확실하게 어, 자부심을 가지고 자신감을 가지고 어, 말씀드릴 수 있다는 거, 어, 오늘 제가 직접 말씀드리고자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어, 어, 그리고 말씀드린 김에 어, 이 두 번째 책도 <laughs> 책을 직접 쓰면 어, 정말 큰 성장이 일어납니다. 어, 자존감이 올라가고요. 내가 스스로 어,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게 되고, 내가 정말 가지고 있던 생각들, 흩어져 있던 생각들이 한데 모여서 어, 집 한 채가 완성됩니다. <laughs> 나의 영혼이 어, 안식할 수 있는 집 한 채가 완성이 됩니다. 어, 그리고 그 완성된 집 안에서 나의 안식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내가 누군지 다른 사람들에게 확고하게 나의 자존감이 완성된 상태에서 남들에게 나는 어떤 사람이라고 확고하게 얘기할 수 있는 완벽한 자기소개서가 완성되어서 음, 완벽한 자존감과 자신감이 완성되는 효과가 있으니까요. 어, 평범했던 한 사람이 책을 완성해서 완벽한 정체성을 갖게 되는 그런 과정이 이 책에 담겨 있으니까요. 이 책도 한번, 어, 관심 있게 한번 살펴봐 주시기를 또 바라겠습니다. 어, 마인드맵이라는 것은요, 무궁무진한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 정말, 어, 말씀드린 김에 이렇게 저는 지금 현재 심리학 그 학점은행제를 하고 있는데요. 그냥 교안을, 어, 출력해가지고 쓱 눈으로만 봐도 되지만 저는 직접 손으로 마인드맵으로 필기를 하고 있어요. 이쪽 우측 상단이죠. 시계 방향으로. 소비자 심리학이라는 과목 삼 주차 이 강이네요. 어, 이렇게 우측 상단서부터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필기를 하고 있으면 제가, 어, 이렇게 저만 알아볼 수 있는 방식이지만, 어, 어, 청소년 이해론이라고 해서 일 다시 이 강, 일 주차 이 강, 삼월 팔일 날 필기한 내용인데, 프로이드와 피아제에 대해서 발달 뭐 단계에 대해서 대충 어디다 필기했는지 제 머릿속에 내비게이터가 되고요. 어, 이걸로 인해서 제가 레포트도 쓰면서, 아, 프로이드에 대해서 어디다 필기했었지? 아, 어, 몇 페이지에 어, 이쪽 부분에 있었지? 제 기억 속에서 살아납니다. 그래서 이렇게 공부할 때, 레포트 쓸 때 기억을 되살리기에 너무너무 좋고요. 줄줄이 노트로 했을 때보다 효과가 열 배 이상 더 좋습니다. 어, 이런 식으로 공부 학습할 때도 마인드맵을 활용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또 참고삼아 또 보여드리면, 저는 저의 개인 일일 일지도 이런 식으로 마인드맵을 활용합니다. 이 가운데 동그라미가 이십사 시간을 표시하고 있고요. 몇 시에 기상해서 밥을 언제 먹었고 외출을 언제 했고 어떠한 일을 했고 무슨 생각을 했는지 다 메모가 돼 있고요. 그날, 어, 건강 상태는 어땠는지, 무슨 생각을 했는지, 어딜 갔다 왔는지, 어떤 아이디어가 있었는지 이렇게 마인드맵으로 만들어서 기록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어, 굉장히 유용하게 마인드맵을 편안하게 자유자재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원고를 써야 되기 때문에 그때그때 떠오르는 아이디어들을 놓치지 않고 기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꾸준히, 어, 이렇게 기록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마인드맵은 어, 무슨 폼을 잡고 각 잡고 이렇게 마인드맵 그려야지 하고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뭐 어디 학원 가가지고 강사 선생님이 시키는 대로 뭐 배워서 하고 이러는 게 아닙니다. 마인드맵은요, 그냥 간단해요. 여기 제가 샘플로 하나 그려놨는데 가운데 동그라미 그리고 주제 넣고요. 시계 방향대로 일, 이, 삼, 사 시계 방향대로 이렇게 쓰기만 하면 됩니다. 모든 주제를 이 형태대로 무슨 뭐 가계부를 쓰든지 일기를 쓰든지 학교 필기를 하든지 뭐 업무 일지를 쓰든지 프레젠테이션을 하든지 이 틀만, 이 틀에만 맞춰서 쓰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어디 뭐 유명 강사한테 돈 내고 피, 배울 필요 없습니다. 그냥 일상적으로 줄줄이 노트, 우리가 기존에 이렇게 쓰던 줄줄이 노트를 이 방식으로 바꾸기만 하면 마인드맵이 되는 겁니다. 어렵게 생각하고 누구한테 배워서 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우리가 줄줄이 노트 쓰던 방식을 마인드맵 형식으로 옮기시기만 하면은 마인드맵이 활용이 되고요. 하다 보면 늡니다. 그리고 점점 무궁무진하게 확장됩니다. 마인드맵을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남이 하는 거 따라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독창적인 마인드맵을 그냥 만드시면 무궁무진한 마인드맵 전문가가 되실 수 있고 고급 유저로 점점 발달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제 말 믿으시고요. <laughs> 마인드맵 생활을 점점 어, 발전시키시고 더 창의적으로 자신만의 마인드맵 세상을 열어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저는 누구한테 마인드맵 배우지 않았고요. 어, 딱 요거까지만 배우고 나서 저 혼자 마인드맵 생활을 개척을 했고요. 마인드맵으로 책을 써냈습니다. 마인드맵은 앞으로도 제가 배울 영역들, 제가 개발하고 발전시킬 영역이 무궁무진합니다. 저는 마인드맵으로 앞으로 책 여러 권 더 쓸 생각입니다. 여러분들도 저 이상으로 더 위대한 마인드맵 유저가 되실 겁니다. <laughs> 어, 어디 가서 배우려고 하지 마시고 누구 거 따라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어, 멋있는 마인드맵 어, 더 많이 많이 개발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독서하실 때도 초서법으로도 많이 개발하시고요. 저보다 더 멋있는 마인드맵 만드시고 개발하고 발명하셔서 저에게도 가르쳐 주시고요. <laughs> 마인드맵 유저분들 화이팅입니다. 존경하고요. 어, 사랑합니다. 감사드립니다. 마인드맵 화이팅! <laughs> 마인드맵 유저분들 화이팅입니다.
마인드맵 독서법의 저자 미소천사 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